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도 굿모닝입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이 아침, 말씀과 함께 힘있고 능력 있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제자들과 모든 믿는 자들을 위해, 위한 마지막 기도를 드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원하시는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됨이었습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바로 이 기도가 이천 년 전 제자들만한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날 우리를 위한 기도이기도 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남긴 복음을 듣고 믿게 된 사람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미리 기도하셨고 그 기도의 핵심은 바로 하나됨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됨을 이룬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십일 절이죠. 이는 단순한 협력이나 조화가 아닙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과 같이 깊은 연합을 이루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됨, 그 하나됨의 목적은 바로 세상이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 밑에 보니까 이래 돼 있죠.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됨의 이유는요, 바로 우리의 하나됨의 놀라운 역사를 통해 세상이 하나님을 알게 하기 원하는 겁니다. 이처럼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가 될 때 세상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음을 알게 됩니다. 반대로 교회가 분열되면 세상은 예수님을 믿는데 걸림돌을 갖게 되는 거죠.
사실 우리는 종종 신앙생활을 개인적인 문제로 치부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공동체로서 하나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됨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 두 가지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하나는 영광이요 또 하나는 사랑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이죠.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라. 네. 하나님의 영광은 단순한 빛 또는 외적인 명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와 성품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영광을 함께 나눌 때 교회가, 우리가 섬기는 이 주소원교회가 더욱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입술로 그 하나님의 영광을 고백하기에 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이십육 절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아버지의 이름으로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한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됨의 기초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주님에게로, 주님의 사랑이 우리에게로 있음을 세상은 알게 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앞두고 우리를 위해 이토록 기도하셨습니다. 바로 그 기도의 핵심이 무엇이라고요? 바로 하나됨입니다. 세상은 지금 분열과 갈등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환경이 어떠하든 우리는 예수님 안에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기도처럼 우리가 하나 될 때 세상은 하나님을 더욱 분명히 알게 되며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어떻게 해요? 이 세상의 주관자 되시며 주인 되신 주님에 대한 진정한 경외함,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세상이 하나님을 바로 알아볼 수 있는 그 일을 위해 온전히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나 혼자 되어지는 일이 아니라 백직장도 맞들면 낫다는 말씀처럼 내 안에 예수님께 의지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진정한 하나됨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영광을 이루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